M세대 속에 들어가서 나를 봤더니 같이 절망하기도 하고 동시에 우리한테는 이런 문화적인 불이 있는 사람들이구나, 약간 프로메테우스 같은 그런 역량이 있는 그런 세대구나라는 걸 알고 있는 게 되게 중요해요. 심지어 우리가 많이 잊어버리고 있는데 우리가 호모 사피엔스예요. 사람들이 자기가 누군지 모르고 죽더라고요. 호모 사피엔스는 생각하는 인간이라는 뜻이잖아요. 신석기, 청동기, 철기 쭉 지나서 21세기 찬란한 문화와 문명을 꽃피우고 있는데 이러한 호모 사피엔스 속에 내가 들어가 있다는 걸 기억하고 있어야 돼요. 우리가 늘 나무를 보지 말고 숲을 보라 이런 얘기를 자꾸 하는데 나무를 보는 순간 우리는 정글 속에서 인생이 다 단도 하나 들고 이제 막 파헤쳐 가는 건데 이렇게 가다 보면 끝도 없이 그렇게 밀림 속에 파묻혀 죽는 겁니다. M세대는 이게 싫은 사람들이에요. 발칙한 세대이고 풍요롭게 자라기도 했고 더 나은 삶을 추구하기도 하고 더 나아가서 내 인생이 빛났으면 좋겠어, 반짝반짝. 그러려면 뭐 해야 되냐면 먼 거리에서 숲을 보는 연습을 자꾸 해야 돼요. 그래야 길을 잃지 않아요. 40이란 나이, 우리가 보통 공자님이 40이면 불혹이라 그랬어요. 흔들림이 없대요. 40 넘어본 들 다 알아요. 미친 듯이 흔들려요. 50 나이 먹으면 괜찮아 보이지만 50이면 지천명이라고 공자님 말씀하셨어요. 제가 50 넘었는데 왜 지천명인지 알아요. 문제가 지천이라서 그래요.